시월 이십오일 아홉 시 기도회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구원의 복음 칭의라는 제목으로 로마서 팔 장 이 절 말씀으로 같이 나누려고 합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보좌의 문을 여시고 모든 축복을 몰아다 주시려고 합니다. 주의 성령께서는 분명히 지금도 역사하고 계시고, 그리고 우리의 신분 자체를 축복받을 수밖에 없는 하나님 자녀의 신분으로 만들어 놓으셨습니다. 그 배경이 바로 천국이고 하나님 나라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가는 곳마다 흑암 권세 물러가고 지옥 저주 권세, 재앙 권세가 떠나가는 그런 축복이, 그런 권세가 나타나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 그 일이 일어나고 있는 겁니다. 이 영적인 사실을 내가 지금 믿을 때 내 현재 속에 성령께서 역사하시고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고 이 오늘이 미래로 연결되어지는 응답으로 발전되고 나타나게 되어 있습니다. 오늘 내가 이 영적인 사실을 붙잡고 언약을 잡으면 우리의 미래도 달라집니다. 그러나 아무것도 믿지 않고 그냥 노력만 열심히 한다면 우리의 노력 따라 미래 어떻게 되겠죠? 그러나 믿지 않는다면 우리의 미래는 보장될 수 없는 겁니다. 하나님은 이걸 누릴 수 있도록 우리에게 예배라는 걸 주셨고 기도라는 걸 알려주셨습니다. 기도는 저 하늘 끝까지 다 할 수 있고 저 밑에까지 깊은 곳도 통달할 수 있고 전 세계를 아울러 통달할 수 있는 겁니다. 하나님의 높으신 뜻을 알 수 있고 그 힘 가지고 우리가 알지 못하는 그 깊은 곳에 있는 영적인 문제를 치유받을 수 있는 것이고, 실제로 내가 가지 않지만 그곳에 가 있는 것처럼 기도할 수 있습니다. 이 보좌의 문을 여시고 오늘 또 축복하고 계시는데 이 축복을 누구에게 몰아다 주시느냐? 구원의 복음을 가진 사람입니다. 하나님은 배신자 아담을 찾아가셔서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에 여자의 후손을 약속하셨습니다. 배신자는 버림받는 게 당연하다고 우리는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렇게 될 줄 아셨는 것 같습니다. 오히려 찾아오셔서 아담, 네가 어디 있느냐 변명만 늘어놓으니까 아담과 하와를 먼저 책망하지 않으시고 그 원인이 되었던 뱀을 먼저 저주하시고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을 단번에 내놓으십니다. 그러고 난 다음에 그에 따른 저주 나왔습니다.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에 여자의 후손이 먼저였습니다. 그렇게 배신자 아담을 찾아오신 것처럼 아무런 가치도 없고 그리고 저주 재앙 속에 빠져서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찾아오셨습니다.
그 구원은 성경에 그의 계획대로 그의 기쁘신 뜻대로 예정된 것이라고 그랬습니다. 이미 그 구원의 축복을 예정하시고 계획하시고 뜻대로 준비해 놓고 계시다가 우리에게 다가오시고 우리를 찾아오신 겁니다. 그래서 구원은 우리가 믿어서 된 게 아니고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 주셨기 때문에 믿어진 겁니다. 믿음이 내가 하나님 믿습니다. 하나님을 내가 잘 믿겠습니다. 그래서 구원받은 게 아니고 하나님이 믿어지고 하나님이 구원의 길로 내신 그리스도가 믿어져서 그 그리스도가 예수라는 사실이 내게 확인되어지고 내게 믿어지는 은혜를 먼저 허락하십니다. 그 은혜, 성령의 역사, 성령의 감동 때문에 믿어진 것인지 회개하라고 많이 강조합니다만은 인간의 능동적인 부분으로 회개를 하라고 많이 말을 합니다. 그러나 그 회개도 하나님이 회개할 수 있는 힘 주셔야 되고 은혜 주셔야 되고 깨닫게 해주셔야 됩니다. 하나님은 저거 인간적으로 봤을 때도 나는 저 사람이 저걸 잘못해서 저 부분에 대해서 잘못했다고 말해주길 원하는데 전혀 그 부분 아니고 자기 원하는 대로 내가 뭐 이거 잘못했다 그 식으로 말을 하면 사과받는 입장에서도 기분 나쁩니다. 하나님 입장에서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내신 예수 그리스도가 구원의 길이라는 사실을 믿는 것, 네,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로 믿어지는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 구원의 동기도 바뀌어져야 됩니다. 하나님이 구원의 복음 가진 자에게 모든 축복을 몰아다 주시는데 뭐뭐 때문에 내가 하나님께 감사하다. 뭐뭐 때문에 이것 해주셔서, 이거 풀어주셔서, 이거 내게 응답해 주셔서 감사하다. 고맙다. 그것 때문에 하나님 믿겠다. 그게 아니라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다니엘의 세 친구가 고백했던 것처럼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그렇게 되면 됩니다. 우리가 대부분 구원의 동기가 내가 뭔가 해결받았으니까 하나님이 대단하구나, 하나님 믿고 싶다, 복음 전하고 싶다, 그 정도 있는지도 모릅니다. 나쁘다는 게 아니고 빨리 바뀌어져야지, 바뀌어져야지만 우리가 흑암 세력, 사단의 세력, 그리고 세상의 공격을 안 받게 됩니다. 받아도 이기게 됩니다. 뭐뭐 때문에가 아니라 그리 아니하실지라도록. 이런 우리에게 예수님은 복음은 찾아오셨습니다. 오늘 야이로의 딸이 죽었는데 살아난 본문을 받고, 그리고 그 가는 길 중에 열두 해 동안 혈루병 걸렸던 여인이 예수님의 옷자락을 잡고 치유받는 사건을 말씀을 받습니다. 혈루증 걸린 여자가 옷을 만진 것 같지만 그 혈루증 걸린 여자의 인생 속에 예수님이 찾아오신 겁니다.
그 여자가 응답받은 거는 병이 치유받은 게 아니고, 아, 내가 예수님의 옷자락만 건드려도 치유를 받겠다 한 믿음이 생긴 게 바로 응답이라고 하셨습니다. 우리에게 아무 일 안 일어나는 것 같지만 하나님은 보좌의 문을 여시고 구원의 복음을, 구원의 축복을, 엄청난 하늘의 복을 가져다 주시려고 그럽니다. 우리는 그 구원의 복음을 가진 자들입니다. 우리에게 그 복음이 찾아오셨습니다. 그 축복을 이 한 주간도 누리시고 더 확신하시는 기회 되시길 바랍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배신자 아담을 찾아오신 것처럼 하나님이 우리에게 실패된 인생 속에 찾아와 주셨습니다. 이제 예수를 그리스도라 믿고 그 복음을 누리고 전하겠다 결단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영적인 상태가 날마다 이 축복을 누리고 내 것으로 만드는 응답 속에, 믿음 속에 있게 하여 주옵소서. 구원의 복음을 항상 자랑할 수밖에 없는 그런 믿음이 우리 속에 샘솟도록 인도하옵소서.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